동일본 대지진, 대형 선박사고, 화재, 경주와 포항의 잇따른 지진. 아무리 조심하고 예방하여도 자연재해와 안전사고는 늘 우리 곁에 있다. 국내 광산에서도 낙반 북락, 가스 폭발, 화약 발파 사고 등 다양한 안전사고가 광산 근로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협하고 있다. 2017년 광산안전 원년을 목표로 부지런히 정부와 업계가 노력을 기울인 지금, 과연 우리의 광산은 안전할까? 2017년 1월 7일 산업통상자원부는 광산안전 생태계 조성을 위해 광산안전법령을 전면 개정하였다. 2017년부터 새로워진 광산안전정책의 추진 경과와 성과를 알아보자. 올 1월 20명의 전문가로 구성된 광산안전위원회가 신설되었다. 위원회는 안전규정의 기준이 되는 광산안전기술기준을 제정하는 한편 광산안전과 관련된 전반적인 사항을 검토하면서 향후 국내 광산안전 분야 발전을 선도하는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올해부터 광산 근로자는 직종별로 한국광물자원공사 등 전문기관의 안전교육을 이수하여야 한다. 이에 따라 340명의 광업권자와 2,700여 명의 광산 근로자가 광물공사에 개설된 8개 교육과정을 통해 교육을 이수하였다. 공사는 실질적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교육의 내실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다. 또한 연간 약 40억 원 규모의 정부 지원을 통해 광산안전시설과 장비를 지원해주고 있으며 지원 규모를 확대해 나가고 있다. 광업권자는 광산별 자체 안전규정을 마련하고 이를 준수하여야 한다. 또한 안전규정에 대해 한국광물자원공사 등 4개 전문기관의 검토 의견서를 발급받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총 340여 개의 안전규정 제정 대상 광산 중 현재 128개 광산이 의견서 신청을 하였고 4개 전문기관은 현지 조사를 통해 54개 광산에 대한 안전규정 검토를 완료하였다. 이 중 공사는 전문기관 총괄기관으로서 70%에 해당하는 38건을 담당하였다.
4개 전문기관은 향후 조직 및 인력 확대를 통해 연간 90건 이상의 안전규정 검토를 수행할 예정이며 조속한 시일 내에 광산들이 자체 안전관리 체계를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광산안전법 개정을 통해 광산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제도 개선 노력을 지속해서 기울이고 있다. 하지만 광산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본인 부주의에 기인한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근로자 스스로의 의식 개선일 것이다. 광업권자 또한 광산안전 분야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려나가야 한다. 광물공사는 광산안전법 시행과 더불어 정부, 기업, 근로자가 합심하여 광산안전의 제도적, 생태적 환경을 조성하고 새로운 광산안전 관리 체계를 통한 재해 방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아울러 원주 혁신도시 이전 3년차를 맞이하여 지역사회와 조화롭게 어울려 광산안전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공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자 한다. 이번 광산안전 박람회를 통하여 한층 더 성숙해진 안전문화가 정착되어 모든 광산이 즐겁고 안전한 직장으로 거듭날 것이다.